개그맨 박수홍의 아내 김다예가 출산 후 눈에 띄게 달라진 다이어트 before and after 영상을 공개해 화제를 모았다. 박수홍은 15일 자신의 SNS에 제2엄마 생일맞이 다이어트 중간 before after 영상 공개라는 글과 함께 영상을 게재했다. 영상 속 김다예는 만삭 당시 90kg까지 늘었던 체중을 출산 7개월 만에 30kg 감량하며 청초한 외모와 늘씬한 몸매를 되찾아 감탄을 자아냈다. 김다예는 영상에 남은 10kg이 진짜 힘든 건데라며 댓글을 달았고, 박수홍은 젊은이 자네는 끝까지 할 것 같네. 일하면서 육아하면서 정말 대단한 사람. 근데 난 통통이도 사랑했네라는 애정 가득한 답글로 훈훈함을 더했다. 같은 날 박수홍은 제이가 태어나고 처음 맞이한 엄마 생일 고맙고 사랑합니다라는 글과 함께 가족 사진도 공개했다. 박수홍은 2021년 23세 연하 김다예와 혼인신고 후 결혼식을 올렸고 출산 후 육아와 병행 중인 그의 의지에 응원이 쏟아지고 있다.